안녕하세요. 타로를 읽어주는 김쥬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그림 안의 시대에 대한 이야기로 풀이해 보았는데요. 오늘부터는 그 이야기를 어떻게 현실적인 이야기로 대입하여 풀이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5번의 카드를 풀이하겠습니다. 침대에 누워 지팡이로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는 후광이 비치는 남자와 그 모습을 보고 있는 남자, 그리고 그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나이든 남자가 카드의 주 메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닥엔 침대를 둘러싸고 있는 금 항아리도 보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요. 이 타로카드의 전체적인 주제는 천일야화, 즉 아라비안 나이트를 베이스로 그려진 타로카드입니다. 메이저 카드와 그리고 마이너 카드 모두 기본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를 기초로 인도적인 풍으로 그림을 그린 카드입니다. 그렇기에 천일야화는 그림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무 천일야화에 대한 이야기로 생각하시면 되려 풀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외 이 같은 형식의 타로 카드가 많으니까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카드를 풀이해 보겠습니다. 침대에 둘러싸인 항아리를 보아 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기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랜 병마 속에서 드디어 회복을 하였습니다. 몸에선 회복의 오로라가 퍼져 나아갑니다. 절대 고칠 수 없었던 병에서 회복되었다는 소문을 들은 마을 사람이 그 모습을 구경하러 들렸습니다. 정말 지독한 병이고 전염성이 있었던지라 다 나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선뜻 가까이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병에서 회복한 사람이 자신을 오래도록 돌봐준 의사를 가리키며 현재의 자신의 상황을 설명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의사는 환자가 병이 완전히 치료되었기 때문에 전염에 대한 걱정을 절대 하지 않아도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병이 어떠한 방법으로 고쳤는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관점의 해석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그림 속에 대한 이야기를 풀고 그것을 어떻게 현실에 대한 이야기로 대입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이야기를 현실에 대한 이야기로 옮겨보겠습니다. 먼저 현실에 대한 이야기 한 가지 주제를 정해보겠습니다.
타로를 보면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것이 사랑입니다. 상황을 설정하자면 자신이 현재 만나고 있는 여성분이 계신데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 여성분은 사랑이나 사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전 사랑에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거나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다소 인간관계에 소극적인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남자를 만나 그런 자신의 트라우마를 하나씩 하나씩 벗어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에 부끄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가 가까이 지내고 있는 친구들이나 지인을 알고 계신다면 그녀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마음을 자세히 알아볼 수도 있겠지만 본인 때문에 그녀의 단점이나 두려운 점을 하나씩 벗어났다는 것은 결국 본인에게 의지하고 믿고 있다는 뜻이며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직접 본인의 이야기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보았는데요. 처음엔 현실적인 부분의 이야기를 옮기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강의를 들으며 한 가지로도 익숙해진 분이시라면 이 부분 또한 익숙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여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하나 강의를 들으신다면 메이저 카드 모두를 풀이했을 때 많은 발전된 자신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엔 6번의 타로를 풀이하겠습니다. 오늘 풀이한 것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풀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음 풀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